사랑이 풍성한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저희에게 새로운 하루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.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내일을 준비하며 미래를 향해 나갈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. 하나님, 저희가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구합니다. 불확실한 미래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소망을 갖게 하시고 모든 계획과 결정을 주님께 의지할 수 있는 신뢰를 심어 주시옵소서. 저희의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을 이기고 주님의 평안이 가득하게 해주시고 미래에 대한 걱정 대신 주님께서 약속하신 길을 따라 담대히 걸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. 주님, 저희의 계획과 꿈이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도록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